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, 오늘도 우리에게 귀한 날 허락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전으로 나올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심을 감사합니다. 날마다 주 품 안에서 눈을 뜨고 하나님이 주신 이 하루를 우리가 또 새롭게 주의 손 붙잡고 살아갈 수 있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. 하나님, 주님만을 의지하게 하여 주옵시고 지혜 없는 자와 같이 살지 않게 하여 주옵시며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고 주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를 우리가 깨달아 알아갈 수 있는 우리들의 모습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. 하나님, 우리가 어리석어서 죄인의 길에 또 악인의 꾀에 오만한 자의 자리에 앉지 않게 하여 주옵시며 날마다 승리할 수 있는 그 믿음의 길로 걸어가는 우리들의 모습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. 오늘도 십자가의 그 은혜를 잊지 않게 하여 주옵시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하나님의 그 은총을 우리가 경험하며 눈으로 보며 귀로 들으며 하나님의 뜻을 우리가 또 이루어 나가는 우리들의 모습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. 우리의 자녀들을 지켜주시고 우리의 가족들을 지켜주시며 우리의 교회를 지켜주시고 또 우리의 직장과 일터가 하나님 안에서 또 올바르게 세워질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. 우리의 대도의 가족들 눈동자와 같이 지켜주시고 하나님 아버지, 우리 연약한 믿음이 굳건하여지고 하나님 늘 주의 전에서 수고하고 땀 흘리고 애쓰는 주의 모든 종들을 하나님 기억하여 주셔서 만배의 복으로 더하여 주시옵소서. 우리 대도의 가족들 믿음이 흔들리지 않게 하여 주옵시며 어떤 시련과 어려움이 온다 할지라도 하나님 또 믿음으로 잘 극복하고 이겨나가고 눈에 보이지 않는 그 이면의 것을 바라보게 하여 주옵시며 흔들리지 않는 믿음과 시련이 있을 때 오히려 더 강해질 수 있는 믿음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. 우리의 다음 세대 자녀들이 믿음 안에서 든든히 서가게 하여 주옵시고 우리 교회가 30년 후 50년 후가 더 든든해질 수 있도록 하나님, 우리가 지금 해야 할 일들을 또 잘 감당하고 믿음의 씨앗을 뿌릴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. 하나님, 오늘도 하나님의 전에 나와 또 눈물로 기도하는 주의 모든 성도들의 기도를 주께서 열납하여 주옵시며 우리 이웃을 위한, 또 우리 연약한 자들을 위한, 우리 환우들을 위한 기도가 끊이지 않게 하여 주옵시고, 이제 하나님 이 나라 이 민족 이 정부가 이제 100일이 지났다고 하는데 남은 이제 날들 동안 하나님 정말 우리 국민들의 마음을 시원케 해드릴 수 있는 그러한 공의와 또 법과 질서가 바로 설 수 있는 그러한 정부가 될 뿐만 아니라 산적한 국내의 문제들을 하늘의 지혜로 잘 또 극복해 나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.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 앞에 섰사오매 하나님 우리에게 말씀을 통해서 그 말씀이 주는 그 의미가 가슴에 새겨지고 우리의 또 하루를 살아갈 수 있는 능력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. 아멘.